11월로 예정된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국고채 금리가 고공행진하고 대내외 불확실성도 여전한 상황입니다. 최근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 물가 상승률도 금리 인하 결정에 악재로 작용합니다. 서울 채권시장에서 3년 만기 국고채 금리가 연 2.7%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국고채 금리가 상승한 이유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가 사실상 어려워졌다는 관측에 따른 것입니다. 한국은행이 금리 동결의 이유로 제시한 부동산 시장 안정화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며 3분기 경제 성장률이 당초 예상보다 높은 1.2%로 발표되면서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인식이 시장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11월 27일에 열리는 올해 마지막 금통위에서 한국은행의 향후 경제 전망이 함께 발표될 예정이며 이 때문에 채권시장의 경계감이 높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728조 원 규모의 내년 슈퍼 예산 편성도 채권시장 투자 심리에 부정적입니다. 국채 발행이 늘어나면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금리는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미 중앙은행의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후퇴하는 분위기도 한국 국채금리 상승에 연동될 수 있는 부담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미 연준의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65%로 나타났고 일주일 만에 약 30% 하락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